세상의 모든고양이 채널입니다. 신통방통 세모고입니다. 어, 신통방통하니까 세모고고요. 여기는 천상계 수준 그 고양이 강아지하고 고양이 강아지를 돌본 집사님까지 천상계 수준까지 끌려오려서 인간계를 넘어선 곳입니다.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강아지 어, 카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또 블로그에도 있으니까 네이버 블로그에는 세상의 모든 고양이 블로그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글루타치온이라는 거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은 개나 소나 글루타치온 다 압니다. 어, 하도 선전도 해대고 어, 텔레비 켜고 그러면은 뭐 이놈 저놈 나와서 어, 씹으라대니까 글루타치온 하는데, 이 글루타치온의 글자도 모를 때 우리는 고양이 강아지가 글루타치온을 먹었습니다. 어, 그때 이거 먹이면 이제 뭐 흡수가 안 되는 둥 개소리를 하는 어, 또라이들도 많았는데, 어, 지금은 이제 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못 먹죠. 이게 비싼 보조제 중에는 가장 비싼 보조제 중에 하나입니다. 피크노제놀이랑 어, 글루타치온은 어, 가장 고급 제품이고 어, 효과도 빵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는 그 글루타치온은 글루타치온인데 나름대로 좀 브랜드 있는 그 쏜 리서치고, 요거의 장점은 작다는 겁니다. 알이 작아가지고 먹이기가 편하거든요. 글루타치온 시큼해서 그냥 먹이시면 아새끼가 개거품이기 때문에 어, 캡슐로 먹이든지 아니면은 그 캔 같은 거에도 잘 박아서 먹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시큼해서 사람도 약간 시큼, 글루타치온이 맛이 시큼하거든요. 그럼 글루타치온이 뭐냐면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은 쏜리서치인데 에스알이라고 돼갖고 서방형이라고 돼갖고 조금 더 그 천천히 흡수되고 배출되는 형태라서 좀 더 지속성이 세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좀 가격은 한 육만 원대 형성되어 있으니까 세일하실 때 사시면 오만 원대 사실 수 있습니다. 평소 가격은, 리테일 가격은 육만 원대고요. 어, 이십 퍼센트 세일하실 때 사시면 오만 원대에 사실 수 있으니까 세일 찬스 노려보시면 됩니다. 하나 캡슐이 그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분량 크기인데, 어, 실제 들어있는 용량은 백칠십오 밀리리터 들어있고요. 어, 요게, 어, 서방형이라는 거라도 약간 천천히 배출돼서 조금 더 좋다는 거라서 가격이 좀 비싸고, 어차피 쏜 리서치는 고-, 비싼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글루타치온 먹는 이유는 딴 게 아니라, 어, 항산화제고, 항산화 중에서 가장 조, 좋은 효과를 내거든요. 그리고 간이 나쁠 때, 간 해독할 때 먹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젊어진다든지 노화를 방지할 때 먹는 거고, 간땡이가 나쁠 때 이게 먹으면 가장 왔답니다. 지금 우리 집에서 글루타치온 먹는 아식기는 동이밖에 없습니다. 열아홉 마리 중에 동이밖에 없는데, 얼마 전에 뽀뽀가, 어, 간으로 다 쓰러지고 나서 간질 발작이 생긴 다음에, 어, 뽀뽀한테도 지금 글루타치온을 먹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마리밖에 못 먹고, 다른 애들은, 어, 냄새도 못 맡고 나도 이게 먹어본 적도 없고 그렇습니다. 꼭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제일 아픈 애한테만 먹여주고 있습니다. 어, 동이 같은 경우도 원래는 먹이면 안 되지만은 가끔가다 아프기 때문에 요걸로다가, 어, 뇌가 나쁘기 때문에 같이 먹여주고는 있습니다.
간에도 가장 좋다고 그러니까 간에 가장 좋을 거고요. 이게 뇌에도 좋고 심장에도 좋고 폐에도 좋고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눈에도 좋고 뭐 혈관, 혈액에서 다 좋습니다. 그래서 신체 반응 다 좋으니까 사람 먹는 거기 때문에 고양이, 강아지 같이 다 드셔도 상관없고요. 음. 앞, 앞에 얘기한 대로 이건 이제 서방형이라고 그래갖고 천천히 조치돼 갖고 조금 더 그 효과를 좀 높였다고 그러는 거니까 뭐 자기네 나라 자체, 자기 브랜드 자체 기술이니까 회사마다 조금씩 그런 건 다릅니다. 그래서 퓨어 브랜드 먹으셔도 상관없고 쏜리서치 먹으셔도 상관없고 조금 싸지만 자로 것도 그냥 나름대로 효과는 있으니까 먹으셔도 됩니다. 운동한 사람이 운동할 때도 먹은다고 그러는데 뭐 고양이 강아지 운동 안 하니까 상관없고 장수할 때 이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그러니까 노화 우리 어, 노화 프로그램에서도 글루타치온은 어, 뭐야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거든요. 사람이 이제 하루에 한 알에서 세 알까지 먹습니다. 고양이는 이거 그럼 어떻게 먹이냐? 강아지 하면 그냥 우리는 오 킬로그램 고양이 강아지한테 한 알 정도 먹이니까 어, 사람이 한 열 알 먹는 거랑 마찬가지라서 효과는 빵빵했죠. 그래서 매일매일 먹여주는데 먹이는 팁은 음, 다른 제품은 그냥 밥이든지 언제든지 먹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그냥 공복 시에 먹이는 게 좀 효과가 좋습니다. 식전 공복 시에 글루타치온을 좀 먹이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돈만 되시고 여유만 되시면 집사님도 드시면 좋고 어, 아새끼들한테도 먹이시면 좋고 우리, 우리 집에 제일 아픈 애한테만 이걸 먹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하나 더 소개해 드린다면은 어, 엔에이씨라는 건데 글루타치온이랑 이게 사촌지간이거든요. 그래서 글루타치온 먹을 때 엔에이씨를 같이 먹으시면 효과가 좋고 글루타치온의 양을 부족한 양을 엔에이씨가 좀 보충을 해줍니다. 글루타치온 두 알, 세 알 먹으면 더 좋은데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싼 엔에이씨라는 이 어, N-아세틸시스테인이라는 건데 요거를 어, 그냥 양으로 떼어주는 겁니다. 어, 질로다간 글루타치온, 양으로다 엔에이씨, 요것도 하나의 팁이니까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 크기는 어, 그냥 알이 굉장히 작아갖고 먹이가 좋은 게 이게 장점이거든요. 날 덜 필요도 없고. 그리고 어, 먹일 때는 이제 필건 같은 거 이용하셔야 됩니다. 어, 대부분 이제 필건 이용하셔야 되고, 필건 사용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은 어, 항상 일체형 쓰셔야 되고 앞이 헤드가 이 머리가 분리되는 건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주둥이에 넣어서 할 때 머리가 뱃속에 들어가는 케이스가 왕왕이기 때문에 항상 일체형 사시고, 일체형이 아닐 경우에는 갖다 버리시던지 또 일체형이라도 혹시라도 빠질지 모르니까 항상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테이블에다가 둘러서 막, 막는다든지 본드로 붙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리되지 않게 항상 조심하시고, 개와 고양이한테 어, 쏘아줄 때는 항상 목이 일자가 돼서 이렇게 쏴주셔야지 제대로 들어가거든요. 살짝 꺾인 상태에서 하면 목에서 걸린다든지 한 방에 안 들어가니까 목을 일자로 한 다음에 이렇게 수직으로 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먹고 나서는 공주사기 하나 준비했다가 물 그래서 이, 삼 씨씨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많이 넣어주시면 십 센티미터, 십 씨씨, 이십 씨씨 많이 넣어주실수록 좋고요. 물은. 근데 최소한 한 이, 삼 씨씨 정도 물 넣어주시면은 캡슐이 목에서 그냥 걸리지 않고 곧장 내리거든요. 항상, 어, 필건 사용하실 때는 수직으로 쏘시려면 목을 수직으로 꺾어줘야 된다. 그리고 순식간에 해주시면 좋고요. 필건을 항상 일체형, 머리가 분리되지 않는 거, 이게 빠져서 뱃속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제품은 일, 일체형이니까 상관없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캡슐이라든지 약 먹인 다음에는 꼭, 어, 이런 주사기 이용해 가지고서 그 공주사기 있거든요. 물 몇 씨씨라도 먹여줘갖고 캡슐이 목에 걸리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캡슐이 목에 걸려서 이게 목에서 터지면은 그 목도 막히지만은 또 목에 염증 생기면 식도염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고양이 강아지한테 주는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다른 글루타치온 제품도 많으니까 참고하시고, 흡수율이 나쁜 흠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흡수를 좋게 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어느 정도 좋고, 주사를 맞는다 그러는데 고양이 강아지는 주사를 맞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사람은 주사를 맞으면 좋긴 더 좋습니다. 모든 약은 어, 처먹는 것보다는 주사를 맞는 게 백 배 나니까, 그 가끔가다 주사는 효과 있고 뭐 먹는 건 효과 없다 그러는데, 그 미친놈이 지랄 육갑하는 헛소리라고 생각하시고, 돈이 없어서 못 먹지 이 흡수가 안 돼서 못 먹겠습니까? 육만 원짜리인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양이 강아지도 글루타치온이라는 걸 주워 먹고, 사람들 이 글루타치온의 글자도 모를 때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는 고양이하고 강아지한테 글루타치온을 먹여왔고 효과도 많이 봤습니다. 어, 이거 언제 먹냐 하면은 간이 나쁠 때도 먹지만 뇌에 이상이 있을 때쯤 먹으세요. 그리고 아새끼, 어, 그러니까 인간으로 따지면 아새끼가 틱증후군 같은 거 있고 또라 에이디에이치 같은 거 있거든요. 또라이들 있거든요. 전착관 같은 데 보면 왔다가리 갔다라고 자기 대가리 받고 하는 소리 지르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이 이거 먹으면 효과 있습니다. 그래서 틱 장애가 있다든지 집중력이 떨어진다든지, 어, 집에서 또라이 짓 하는 아새끼들이 있는데, 어, 인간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데도 효과 있다는 건 뇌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기 때문에 뇌가 이상이 있을 때도 먹이시면 도움이 되고요. 어, 뇌수막염이라든지 뇌질환이라든지 있을 때도 글루타치온 적극 추천합니다. 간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 그리고, 어, 난치병 그 원인을 잘 모르겠다든지 잘 안 고치는 병일 때도 그냥 글루타치온을 먹입니다. 그리고, 어, 자가 면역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해독에도 좋고 간에도 좋지만은 우리는 뇌 질환에 특히 많이 쓰고 자가 면역 질환이 있다든지 할 때, 어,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 또라이 짓 하는 애들, 사람도 또라이 짓 하는 애들 이거 글루타치온 많이 주워 먹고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사람, 인간 같으면 이제 많이 주워 먹으면 얼굴이 하얘지고 뽀송뽀송해지고, 어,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고양이나 강아지들 또는 노령견, 노령견 되기 전에라도 먹이시면 노화가 방지되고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단지 주의할 점 하나 있다면 이제 암 종양 치료할 때는, 어, 약간 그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주시, 그 우리가 금기시하는 게 항산화제 중에서 다른 건 먹여도 글루타치온을 암 종양 치료할 때는 이제 피하고 있습니다. 물론 case by case지만은 뭐 간암 같은 경우는 그냥 먹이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는 좀 주의하라고 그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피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고양이 강아지한테도 글루타치온을 먹인다면 알아봤으니까 참고하시고 집사님들도 먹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